바울 당시의 문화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추천서를 갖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런 식의 추천서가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를 통과하여 너희까지 흐른 그 냄새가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라면 도대체 무슨 추천서가 필요하다는 거냐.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범죄자 뒤에서 그를 그렇게 만든 누군가의 손길을 느낄 때가 있고, 또 그 사람이 내 곁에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다라고 느끼게 하는 어떤 사람 뒤에 그 사람에게 그런 영향을 끼친 누군가를 느낄 때가 있죠. 그래서 내가 누구를 볼 때는 사실은 누군가 뒤에 있는 사람을 함께 보는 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걸 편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 편지에는 어떤 사람의 매우 정직한 삶이 고스란히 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신자의 정체성을 이야기하는데, 신자들이여 당신들은 편지다. 너희가 편지인데 어떤 편지냐면 누군가를 통해서 살아있는 몸의 마음판, 다른 말로 요약하면 심장이에요. 그래서 신실한 누군가에 의해서 너희의 심장에 기록된 편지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잠깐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째, 살아있는 몸. 여기서 중요한 건 뭐죠? 신자가 생명 없는 돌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눈으로, 귀로, 마음으로 어떤 메시지가 들어오죠. 눈과 귀와 또 어, 몸으로 들어오는 가르침과 깨우침에 반응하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자기의 인격과 자기의 기질에 통과시키는 거죠. 그렇게 하는 동안에 그릇된 것은 걸러내고, 그리고 아름답고 선한 것들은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동안에 때로는 스승보다 더 나은 인격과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살아있는 몸의 마음판에 쓰여진, 심장에 쓰여지는 편지라는 뜻이죠. 이 말은 전하는 자와 듣는 자 사이에 역동적인 상호 침투적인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거죠. 그러면 이천 년 전에 바울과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 상호 침투적인 역동적 관계가 있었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존재를 비추어 볼 만한 무슨 근거가 되는 거야? 그들 간의 상호 침투적 과정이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그리스도의 편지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령님을 통해서 바울과 고린도 신자들의 인격을 너무나 존중하시죠. 그런데 바울의 기질, 이 둘 사이에 오고 가는 상호 침투적인 역동적 관계도 매우 존중하시면서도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이야기들이 결국은 하나님의 진리를 매우 정밀하게 드러내는 과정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죠. 그게 계시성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바울은 편지의 기록자라기보다는 편지의 배달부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은 예수의 편지죠. 결국 고린도 신자들은 바울의 편지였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성령께서 쓰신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과 율법을 폐하시지 않았어요. 율례와 계명과 율법을 지키게 하실 수 있는 성령을 우리 내 마음에 심어 주신 거죠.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고 그게 새 언약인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어요. 말씀을 통해서 늘 내 안에 호소하시는 소리들이 들려요. 그런데도 여전히 질척거리죠. 근데 여러분, 그래서 결국 알게 돼요. 뭐냐면 내 상황, 내 형편, 내 입장, 내 감정이나 내 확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현실성. 또 그렇게 인도하실 거라는 약속이야. 그 증거와 약속을 붙들고 너가 지금 여기 있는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생생하게 살아있는 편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으로 새겨져요. 멈추지 않는 순종, 멈춰졌더라도 또다시 시작하는 순종을 통해서 우리들의 심장에 말씀이 새겨지는 것입니다. 갈등하고 고민하고 넘어지고 깨지더라도 정말 마음 다해 존경할 수 있는, 흠모할 만한 하나님의 사람을 가까이 있는 누군가를 보면서 내가 그를 통해서 듣고 배우는 대로 정말 성실하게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 어느새 예수님의 편지가 되어 있는, 그래서 이런 사람이 결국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새 언약의 일꾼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신뢰하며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사랑하다 보니까 어느새 내가 예수님의 편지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어느 날 누군가가 나에게 와서 자기가 내 편지라고 고백하는 걸 듣게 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시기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